사 편 경항공모함의 건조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 항공모함의 시대가 열린다. 다양한 군이 하나의 플랫폼에서 작전하는 합동전력의 결정체, 강한 군사력의 상징, 경항공모함. 오늘은 경항공모함의 건조 방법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봅시다. 우리나라는 이미 독도함과 마라도함, 이지스 구축함 등을 직접 건조하며 함정 설계 및 기술 수준 측면에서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항공모함 역시 국내 건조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한 결과 국내 기술로 건조가 가능한 것으로 판단했는데요. 경항공모함의 추진 기관은 국외 유사함정 건조 사례, 연료 효율성, 기동성 등 향후 작전 임무 수행에 가장 적합한 방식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할 예정입니다. 경항공모함에서 수직 이착륙기를 운용하기 위해 사용되는 가장 핵심 기술은 바로 비행갑판 내열 코팅 기술인데요. 수직 이착륙기가 이착륙하는 과정에서 천 도 이상의 높은 배기열이 발생하게 되며 이를 견딜 수 있는 비행갑판 제작 기술을 내열 코팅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항공기 탑재 운용 부분에서 일부 보완이 필요한 기술에 대해서는 국내 개발을 통해 확보할 예정인데요. 이 밖에도 국내 기술이 부족한 분야는 항공모함 보유국과 기술 협력 등을 통해 필요한 기술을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독도함이나 마라도함과 같은 대형 수송함을 개조하여 수직 이착륙기를 운용할 수는 없을까요? 검토 결과 높은 열과 충격에 견디는 내열성, 선체 구조 강도, 항공기 격납 및 이송 능력 부족 등의 사유로 막대한 개조 비용이 필요함에 따라 신규 건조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검토되었습니다. 이렇게 경항공모함 추진 배경과 필요성, 역할과 항공기 운용법, 건조 방법까지 경항공모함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 가졌는데요. 대한민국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비할 수 있는 효과적 수단이자 핵심 합동 전략 자산이 될 경항공모함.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